안녕하세요. 코로나 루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가 학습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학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온라인 그리고 수학, 국어, 영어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요, 우리 아이들 예체능을 꼭 해주셔야 돼요. 풍요로운 삶은, 인문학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예체능을 꼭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한 건요, 운동이에요. 운동. 운동 꼭 시켜주셔야 돼요. 밖에 사실 못 나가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아침에는 뭘 해주셔야 되나? 스트레칭. 자, 그리고 저녁 먹거나 저녁 시간에는 저는 홈트 추천드리고요. 아이들이랑 저는 계단 오르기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계단 오르기도 괜찮고요. 요거는 땅끄부부도 있고, 죽음의 타바타, <laughs> 네, 여러 가지 있죠. 그래서 아이랑 보고 재밌는 거 같이 한번 해주시면 돼요. 엄마도 운동해야 되잖아요. 하는 김에 아이랑 같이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트레칭 아침에 꼭 해주시는데, 스트레칭에 별타쌤 스트레칭 쳐보시면, 네, 제가 아이들이랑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아침 스트레칭 생얼로 나옵니다. <laughs> 그래서 스트레칭 지금 꼭 해주셔야 돼요. 아이들이요, 진짜 이러다가 갑자기 운동하면요, 깁스하고 막 이래요. 그래서 아이들 스트레칭 올바르게 마음, 몸 모두 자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칭 꼭 해주셨으면 좋고, 요거는 네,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지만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요. <laughs> 그죠? 그 다음에 예능이에요. 음악, 미술, 네, 두 가지. 네, 체육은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음악이랑 미술, 피아노 배웠던 친구들은요, 피아노 시간 꼭 확보를 해주셔야 돼요. 3주면요, 진짜 손가락 굳어요. 그죠? 근데 피아노 안 했다 그러면 저는 사실 칼림바 아이들 시키고 있거든요. 칼림바도 괜찮고, 리코더도 괜찮고, 아이가 좋아할 수 있는 음악을, 악기를 하나 시켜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요렇게 피아노라든가 칼림바, 리코더. 난 이걸 이렇게 연주하는 거 너무 싫어. 연주하는 거 싫어. 악기 싫어. 그러면요, 음악을 듣는 시간이라도 가졌으면 좋겠어요. 동요를 듣는다든가 클래식을 듣는다든가, 정말 아이들이 음악을 듣는 그런 시간 조금 가졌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미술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는 제가 하루 일주일에 두 번은 물감놀이 시간 이렇게는 잡아놨거든요. 물감놀이 시간은 네, 월수 이렇게 잡아놨어요. 그랬는데 월수 잡았는데 아이가 매일 제가 어떻게 매일 같이 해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이고, 이 책이 아니고요. 나도 손그림 잘 그렸으면 좋겠네 라는 책이 있어요.
네, 요 책인데요. 요것도 저희 이거 인덱스 되게 좋아하죠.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아이가요, 책을 보면서 똑같이 이렇게 따라서 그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건 이제는 전에 코로나 때 제가 이제는 아이랑 같이 한 건데요. 아이가 스스로 한 건데요. 이런 식으로 사실 그림에 소질 없는 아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요런 거 그냥 좀 머리도 식힐 겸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 물감놀이라든가 클레이라든가 아니면 저는 사실 저학년들은 종이접기 굉장히 추천해드려요. 종이접기. 그래서 제가 종이접기라든가 엄마랑 책 사가지고 같이 해주시면 굉장히 좋거든요. 종이접기 같은 경우는 도형 감각이라든가 네, 이런 거에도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니까요. 그래서 이런 거에 예체능을 꼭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다. 그 다음은 독서예요. 제가 별타쌤 독서 독서 너무 강조하죠. 네, 독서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도 강조 강조 드려도 네, 되는데요. 독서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요, 독서 미리 잡아놓지 않으면 뭘 하냐면 학습 만화만 봐요. 왜? 네, 유튜브하고 TV 보는 것보다 나니까. 그래서 학습 만화만 본다는 거죠. 그럼 학습 만화 제가 독이 된다는 강의 드렸어요. 학습 만화는 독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도움이 되는 건 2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독은 8이에요. 그거는 이제는 이유는 제가 길게는 말씀 안 드리고 제 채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학습 만화 쳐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아이한테 저녁에 PT 시간 있죠. Plan tomorrow 할 때, 네, 이 시간에 내일 읽을 책을 미리 뽑아오라 그러셔야 돼요. 내일 어떤 책을 읽을 거니? 그랬는데 이 책을 다 읽었으면, 네, 더 자기가 읽고 싶은 걸 읽으라고 그때는 그냥 쿨하게 놔둬 주셔야 되는데, 네, 일단 학습 만화 저 같은 경우는 한 권, 네, 이런 거, 후나 뭐 이런 학습 만화 너가 그러면 한 권, 만화 한 권, 네, 제가 영어책 익힌다 그랬죠. 영어책 한 권, 그리고 네, 두 권 했네요, 저는. 네, 영어책 두 권, 그리고 뭐예요? 수학도서. 우리 애기가 수학도서를 잘 안 읽어요. 그래서 수학도서 한 권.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과학 만화까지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딱 가져오셔야 돼요. 저녁에 내일은 이거 읽을 거야 하고 계획을 가지고 와야 돼요. 그래서 딱 세팅을 해 놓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아이가 독서는 뭐 하셔라? 그 전날 무엇을 읽을 건지 미리 빼놓으라. 미리 빼놓기. 근데 이걸 다 읽었어요. 엄마랑 이제 약속한 걸 다 읽으면 그때는 조금 만화를 읽듯 조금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도 너무 힘들잖아요. <laughs> 그죠? 네. 그 다음에 하루 생활 계획표에서 네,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독서에서 선생님 아이들은 어떤 책이 좋을지 제가 고민돼요. 어떤 책을 권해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많이 말씀을 하세요. 근데 뭐 제가 여러 가지 시리즈물이나 뭐 이런 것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 채널 보시면 있는데 저는 이 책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게 왜냐면은 1년 12달 이제 누리 통합 과정이나 발달 과정에 맞춘 책들을 네, 여러 가지 책이나 놀이를 갖다가 다 이제 소개한 책이에요. 그래서 그림책이 645권이 여기 안에 소개가 되거든요. 그림책이 좋은 점을 지금 말씀드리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림책 좋은 점은 뭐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12월이잖아요. 그죠? 12월이면 이 12월에 맞는 책들을 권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김장하셨죠? 그죠? 예. 그래서 김장하는 날은 우리 동네 잔칫날 뭐 이런 식으로 본다든가, 지금 12월의 누리 과정의 주제는 나눔이거든요. 그러면 나눔의 행복한 나눔, 뒷집 준범이, 그리고 그거에 대한 책, 그리고 엄마가 어떻게 읽어주면 좋을지도 나와 있어요. 그리고 행복한 나눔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거 말고 되게 다양한 책들이, 다른 그림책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곧 있으면은 네, 크리스마스잖아요. 행복한 크리스마스에서 크리스마스 때 어떤 책 읽어주시면 좋은지, 네, 뭐 늑대 아저씨, 메리 크리스마스, 늑대 아저씨 이런 것들이 많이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뒤에 맛있는 나눔의 주제 확장 읽기 목록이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은 3단계, 4단계, 5단계 이런 식으로 단계가 쭉 적어 있거든요. 그래서 단계에 맞춰서 조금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림책 정말 좋습니다. 그죠? 그래서 놀이랑 읽기랑 같이 할 수 있는 네, 되게 좋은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꼭 같이 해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아이한테 게임 시간이나 놀 시간을 꼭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네. 뭐 그냥 하지 않고 있으면 다행이잖아요. 안 <laughs> 놀고 책 보고 있으면은 야 이제 놀 시간이니까 얼른 놀아야지 하기 싫거든요. 사실은요. 특히 게임 같은 경우는요. 아이들이 무언가 숙제를 안 했어. 엄마랑 오늘 이거 수학하기로 하고 국어하기로 했는데 아이가 안 했어요. 그러면은 너 게임도 하지 마 이렇게 했는데 왜 그래야 돼요? 계획을 세웠는데 하루에 계획을 세웠는데 모두 다 지킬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게임 시간도 지키지 않는다는 거는 위의 시간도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말도 되거든요. 네, 이해되시나요? <laughs> 그런 논리를 아이들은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정말 여기에서 애가 계획을 이렇게 지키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게임 시간 딱 했는데 너 다 안 했으니까 야, 게임도 하지 마! 이러면 서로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5시에 너 게임 한다 그랬으니까 게임 해야지 라고.
네, 그거를 쿨하게 인정을 해주셔야 아이가 나머지 계획도 잘 지키거든요. 그러니까 엄마가 좀 쿨해야죠. 속이 막 보글보글 하죠. 제가 또 이해되는데요. <laughs> 하지만 아이랑 놀 시간을 딱 확보를 해주시고 게임하는 시간 확보를 해주셔라. TV 보는 시간 확보해 주셔라. 유튜브 보는 시간 확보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번은 학습 시간, 네, 2번은 예체능, 네, 그리고 3번은 독서 시간을 확보해놔라. 그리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게임, 놀 시간, 놀 시간을 확보를 해놓고 무엇을 한다? 하루 생활 계획표를 짠다는 거죠. 그러면 하루 생활 계획표에 꼭 들어가야 되는 거 이제 이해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하루 생활 계획표를 언제 짜는 거예요? 언제? When? 언제 짜냐는 거예요. 언제 짜야 될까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해요? 미리 계획을 하라는 거죠. Plan, 네, for tomorrow. 그죠? 네, 안 적을게요. 그 PT 시간을 꼭 넣으시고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한 시간이에요. 그러면 PT 시간이 적어도 어느 정도 걸리냐면요. 30분 걸려요. 그러면 자기 30분 전에는 해주셔야 돼요. 저희 집은 9시 반에 자거든요. 9시 반에 자니까 9시에는 항상 뭐예요? PT. PT 시간을 딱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PT 시간에 뭐 해야 되냐? 이거를 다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 거야. 학습은 내일 온라인 학습은 어떤 거를 할 것이며, 그리고 그러면서 뭐 해야 돼요? 교과서 같이 아이랑 읽었죠. 그러면 수학, 국어 했죠. 그리고 뭐예요? 수학은 내일에 할 일 뭐예요? 오늘 할 일이죠. 네, 수학은 뭐예요? 내가 네, 연필로 안 보이겠죠? 그럼 수학 내일은 하는 날이에요. 내일은 수요일이에요. 수요일인데 수학 문제집하고 얘가 과학 실험 하기로 했어요. 수요일 날은 과학 실험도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뭐예요? 한자, 그리고 물감놀이, 물감. 그 다음에 네, 내일 읽을 책 5권 준비를 해 놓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는 얘를 언제 적어야 된다? 화요일 날 적어야 된다는 거죠. 화요일 저녁 몇 시? 아이고, 안 보이네요. 화요일 저녁 9시. 네, 9시에 언제 걸 세우냐? 수요일 거를 세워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세우면 좋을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네, 오늘도 고민 해결되셨죠? 별표 타파!